안녕하세요. 손예진입니다. 어, 제칠 회 이공이공 APAN 스타 어워즈에서 KT SEEZN 스타상을 받게 됐습니다. <laughs> 아, 아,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이 상은 특히나 저희 팬분들이 직접 만들어주신 상이라 어, 더욱더 의미 있고 너무너무 소중한 상이에요. 어, 정말 많은 팬분들이 어, 이 상을 어, 제가 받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정말 한 분 한 분 노심초사하면서 마음을 졸이면서 투표하셨을 그런 생각을 하면 정말 너무너무 감동적이고 뭉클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께 그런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는 그런 존재가 됐으면 합니다. 어, 여러분, 우리 어, 다시 건강하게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다들 건강 잘 지키시고요. 네. 그리고 올해는 조금 더 웃는 일이 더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여러분 다시 한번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